저는 오늘 로마서 팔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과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좋은 일은 뒤에 온다. 한번 따라합시다. 좋은 일은 좋은 일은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죠. 어, 괴로운 시절이 다 지나면 좋은 때가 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괴로운 시절이 먼저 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좋은 일은 뒤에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잘 극복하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농사 지어 보셨죠? 농사 지을 때 언제가 가장 좋아요? 예, 열매 거둘 때, 그죠? <laughs> 여러분들 고구마 심으면 언제가 제일 좋아요? 고구마 캘 때가 제일 좋잖아요. 감자 심으면 감자 캘 때가 가장 좋고, 무 심으면 무 뽑을 때, 다 심어서 뽑을 때 그때가 제일 좋잖아요. 밤 심으면 밤 딸 때, 그죠? 굵은 그 밤 알이 툭툭 나올 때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그래, 추수할 때 가장 좋은 거예요. 근데 가장 좋은 때가 있는가 하면 그 이전에는 힘들어요. 씨앗을 심는 것도 힘들고, 그러면 이제 씨앗을 심으면 자라잖아요. 묘종이 자라고, 예. 그러면 이제 풀도 같이 자라요. 풀도 뽑아줘야 되죠. 여러분, 더운 날씨에 무더운데 풀 뽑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 약 쳐줘야 되죠. 병충해 막 들잖아요. 약 줘야 되죠. 막 태풍이 와서 막 쓰러지면 바로 잡아줘야 되죠. 홍수가 나면 또 이러면 또 그거 해줘야 되죠. 이런 농사 짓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 많은 어려운 시절을 다 지나고 나서 마침내 추수 때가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은 일은 언제 온다고요? 뒤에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좋은 일은 꼭 뒤에 옵니다. 그러니까 처음하고 중간하고 어? 이제 중간 지나고 나서 크길수록 점점 힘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를 잘 극복하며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요, 어떤 분이 있는데 그분은요, 십삼 년 동안 엄청 어려운 시절을 보내서 그리고 나서 나중에 크게 성공합니다. 누굴까요?
누굴까요? 어, 예수, 요셉이죠. 요셉이 열일곱 살 때 애굽에 종으로 팔리잖아요. 그 형제들이 요셉을 미워해갖고 그래서 애굽에 종으로 팔려갖고요. 십삼 년 동안 종살이, 옥살이 하는 거예요. 종살이도 하고 옥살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최고로 힘든 게 종살이, 옥살이 아닙니까? 그죠? 그 종살이, 옥살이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후에 뭐가 됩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는 거예요. 좋은 일은 언제 온다고요? 뒤에 오는 거예요. 꼭 끝에 옵니다. 뒤에 와요. 또 성경에 보면요, 어떤 분이 있는데 이십 년 동안 큰 어려움을 겪어요. 그 후에 크게 잘 됩니다. 누굴까요? 아, 야곱이에요. 야곱이. 야곱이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서 잘 살고 있는데 어, 형하고 다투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형의 장자권, 축복을, 축복권을 갖다가 다 아우인 야곱이 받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형 에서가 이를 부덕부덕 갈고 죽이려고 그래요. 그래갖고 도저히 형하고 같이 살 수가 없어. 그래서 형을 피해서 어디로 갑니까? 저 하란 땅, 외삼촌에 있는 하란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란 땅에서 이십 년 동안 살아가는데 세상에 그 외삼촌이 누굽니까? 어? 라반인데요. 외삼촌한테 또 어려움을 얼마나 사기를 많이 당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문을 여시면 닫을 자 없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하셔갖고요. 그 이십 년 동안에 결국 어떻게 됩니까? 부인도 없고 자식도 없고요. 나중에 많은 재산도 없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야말로 금이 환향하게 되는 것이죠. 야곱입니다. 그렇죠? 또 어떤 분이 있었는데 이분은요, 이십오 년 동안 큰 어려움을 당해 그 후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게 됩니다. 누굴까요? <laughs> 아브라함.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 믿고 나가는데 분명히 하나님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했는데 세상에 세상에 자식 하나가 안 생기는 거예요. 자식 하나가. 세상에 그 자식 얻는데 이십오 년 세월이 걸립니다. 이십오 년. 그것도 아브라함이 백 살 때, 자기 부인 사라가 구십 살 때 세상에 다 끝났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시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문을 여시면 닫을 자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우리는요, 사람 믿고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믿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요, 그렇습니다. 너무 사람 말 너무 믿지 마세요. 하나님 믿고 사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백 살에 자식 얻을 줄 어떻게 알겠어요? 사람들은 다 끝났다, 안 된다, 안 된다 했는데 하나님은 문을 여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브라함이 백 살 때, 사라가 구십 살 때 자식을 얻게 되죠. 또 성경에 보면요, 사십 년 동안 어려움 당하다가 마침내 성공한 예가 있습니다. 누굴까요? 예? 어, 예. 모세도 맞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을 얼마나 했죠? 사십 년 광야 생활. 믿음 생활 더 잘했더라면 사십 년 생활, 사십 년까지 안 갔을 텐데. 자기들 이제 믿음이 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에 따라 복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에 따라. 따라합시다. 믿음에 따라. 그러니까 잘 믿으면 빨라져요. 어떤 분은 예수 믿고 삼 년 만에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예수 믿고 어떤 사람은요 칠 년 만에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아 되게 오래 걸리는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사십 년이 걸려서 하나님 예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는데 사십 년이 걸리더라고요. 네. 여러분은 잘 믿으시길 바랍니다. 적어도 적어도 여러분 십 년 안에 다 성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삼십삼 년 만에 아주 크게 성공하신 분이 계십니다. 누굴까요? <laughs> 그렇죠. 예, 여러분 미처 예수님 생각을 못 하셨죠? 우리 예수님이 그렇습니다. 이 땅에 오실 때 부잣집에 왔어요? 아니에요? 정말 어려운 집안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예수님 어디서 태어났죠? 세상의 마구간에서, 마구간에서 어디 누웠죠? 말구유. 여러분, 자, 우리 이제 손녀도 지금 이제 데리고 왔지만요. 요즘은 애기 낳으면요, 얼마나 산후조리원에서 얼마나 뭐, 옛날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저희 때만 해도 우리 집사람 이제 우리 현지 낳고 석일이 낳고 이래 할 때도 그때만 해도 산후조리원 별로 없었습니다. 그죠? 별로 안 했어요. 다 집에서, 그죠? 했죠. 얼마나 요즘 그냥 좋은 시설에서 우리가 살아갑니까? 그죠? 세상에 우리 예수님요, 마구간에서 말구유에 뉘어서 태어나신 거예요. 그리고 목수, 요즘은요, 목수 기술자라서 일당도 참 셉니다. 기술자라서요. 그 당시에는요, 목수 그야말로 최하의 직업입니다. 최하의 직업이. 그래서요, 기독교 영화에 보면 예수님이 아버지랑 목수 일감을 찾아다녀요. 목수라고 해서 뭐, 뭐, 목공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뭐예요? 뭐, 가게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일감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거지가 온 줄 알고요. 막 쫓아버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laughs> 얼마나 힘들게 여러분 살았을까요? 그죠? 아버지 요셉하고 예수님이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얼마나 가난, 가난, 가난했습니까? 예수님 삼십 세쯤 돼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시죠. 예수님 복음 전하실 때 오늘날처럼요, 월세집도 없었어요. 전세집도 없었다는 거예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가는 때마다 그냥 사람들이 재워주면 자고, 뭐 없으면 없고, 그렇게 우리 주님은 생활하셨다는 거예요. 삼 년 반 동안 그렇게 생활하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습니까? 복음 전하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반대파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유대교잖아, 유대교. 그래서 그들에 의해서 예수는 결국 모함을 받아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주님은 돌아가시잖아요. 돌아가시죠.
예수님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예수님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만약에 그 죽음이 끝이라면 완전 실패죠, 그죠? 근데 절대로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돌아가셨지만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찬란하게 부활하신 거예요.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주님께 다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모든 권세를 다 우리 주님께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주님 얼마나 크게 잘 되셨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입니다. 예수 믿고 살아갈 때, 주님 따라갈 때 예수 승리 내 승리 되고, 예수 축복 내 축복 되고, 예수 영광 내 영광이 되고, 예수 기적이 내 기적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이겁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따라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삼십삼 년 만에 하늘과 땅을 다 얻으신 거예요. 모든 천지 만물의 주인이 우리 주님이 되셨고, 천지 만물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분이 우리 주님이 되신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큰 영광 얻으셨습니까? 하, 여러분, 어, 참 우리 대한민국이요, 여러분 참 큰 어려움 가운데 좀 처했습니다. 한 주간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우리가 정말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은데, 앞으로 이래 일어날 한 주간의 이런 일들 뭐 엄청날 거예요. 엄청나요. 그죠? 무엇보다도 우리 대한민국은요, 참 여러분요, 세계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요, 이렇게 어려운 나라가 잘 없어요. 무엇보다도 종교적으로 되게 혼란스러워요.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나라에 우리 개신교, 기독교도 있죠. 천주교도 있죠. 불교도 있죠. 유교 있죠. 종교가 여러 가지 종교가 다 섞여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어떤 나라는 종교 때문에 망하는 나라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종교 때문에만, 그것만 해도 종교로 인해서 내전이 일어나서 망하는 나라 많아요. 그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요, 종교적인 혼란 있죠. 또 뭡니까? 사상적인 혼란. 여러분, 우리 자유민주주의하고 이러면 공산주의가 다 여기 우리나라에 와서 지금 경계선이잖아요. 이쪽 저쪽으로 딱 갈라져요.
사상적으로 얼마나 혼란한 그런 지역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상 때문에 망하는 나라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여러분, 국가 간의 혼란. 어떤 사람은 친중이다, 친노다, 어떤 사람은 친미다, 친일이다. 이것 때문에 서로 대립이 되고, 여러분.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망하는 나라가 되게 많은데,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안 망한 거예요. 이겨낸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대한민국이 이 위기를 이겨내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뭘 배웁니까? 공존을 배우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이 이 여러 가지 많은 혼란 가운데서 우리 공존하는 법을 우리 국민들이 서로가 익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것들을 우리나라 국민들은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 받아들여요. 그 혼란을 다 이겨내고 공존하게, 공존하는 법을 우리 국민들은 익히며 살아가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요, 온 세계요, 우리나라, 온 세계 사람들이요, 우리나라에 이민 오는 사람들이 참 많대요. 이민 증가율이 엄청나대요, 우리나라가요. 세계에서 이민 증가율이 제일 높은 나라가 호주고, 그 다음에 영국이고, 그 다음에 한국이라는 겁니다. 한국이. 이민을 그렇게 많이 온대요. 왜 그럴까요? 무엇보다도 우리나라 소득이, 여러분, 우리 아시아 여러 나라 중에서 일 인당 국민 소득이에요. 우리가 일본을 앞질렀대요. 대만도 앞지르고. 할렐루야. 잘 사는 나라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가보니까요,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요, 외국 사람이라고 해서 인급에 큰 차별이 없더라고요. 외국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다 이백 정도는 월급이 다 넘는다는 거예요. 이백 이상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기 동남아 가면요, 한 달 월급이 이십만 원이 안 되는 나라가 참 많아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한 달 벌면 그 나라 일 년 수입인 거예요. 일 년 수입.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 오려고 얼마나 동남아 사람들 가운데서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한국말 배우려고 막 그렇게 노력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소득도 늘어나죠. 우리 한국의 의료보험이 잘 되잖아요. 그렇죠? 그 혜택도 보죠. 또 뭡니까? 우리 한국의 음식 하, 좋지요. 또 한국의 화장실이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아. 그러니까 한국이 살기가 좋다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 대한민국은요, 종교적인 혼란을 극복하고 사상적인 혼란을 극복하고 국가 간의 이런 어려운 혼란을 다 극복해서 서로가 살아가며 공존하는 법을 우리나라 국민들은 익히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온 세계 사람들이 찾아오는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에 이런 나라가 없어요. 이런 나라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의 국민이 될 줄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은요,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요 위기만 잘 이겨내면요, 이 요번에 있죠. 이 위기만 잘 이겨내면 세계 최고의 국민이 될 수가 있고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승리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또 저와 여러분 다 되십시다. 여러분, 이 어려움, 예, 한번 우리가요, 이 어려움요, 예, 극복하려면요, 이게 또 어느 정도의 시간은 걸리겠죠. 잘 극복하며 기도하면서 여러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할렐루야. 고난 후에 영광이 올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 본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입니다. 네, 함께 읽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우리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어떻게 합니까? 성령이 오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여.
성령님이 임해야, 성령이 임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증거하시나니. 자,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자녀이면 또한 후사다. 후사가 뭐예요? 상속자. 자녀이면 상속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후사다. 하나님의 상속자. 자녀는 부모 것을 받잖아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것을 우리는 상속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상속을 받는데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자, 우리 예수님이 한, 하늘 상속을 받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 주님께 다 주셨잖아요. 하늘나라를 상속받으셨습니다. 그죠? 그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를 상속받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영광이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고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고난도 받아야 된다. 고난도 우리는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때가 되면 영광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이겨야 영광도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십팔 절입니다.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의 고난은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어. 자, 우리가 비록 큰 고난이 아닐지라도 나중에 하나님은요, 큰 영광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큰 영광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승리하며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할렐루야. 영광 누리시길 바랍니다. 때가 되면 이런 때가 좋은 때가 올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며칠 전에 <laughs> 우리 지금 우리 손녀가 왔잖아요, 그죠? 예, 우리 손녀가 와갖고 어, 제 지난주입니까? 네. 화요일 날, 수요일 날 이틀 동안 우리 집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 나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손주를 이래 보면서 보면서 <clears throat> 그리고 그때 하필 우리 딸 현지가 또 일본으로 또 친구랑 여행을 갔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하고 이제 소파에 앉아서 우리 손주 안고 이렇게 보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 우리 여보, 우리 보니까 우리가 참 잘 사는 것 같다. 우리 딸은 친구랑 일본 여행 가 있지. 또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는 우리한테 손주 맡겨놓고 또 어, 이틀 동안 또 푹 쉬고 <laughs> 애 보느라고 막 힘든 거 이제 푹 쉬고 또 이렇게 피로를 또, 어, 예, 또 회복을 하느라고 있지. 참, 그 생각하니까 우리가 참 잘 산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동의를 하더라고요. 그래, 우리가 참 잘 산다 그러더라고요. 어, 가만히 생각하니까 참 하나님이 그동안 참 교회 개척하느라고 많이 힘들고 했지만은 참 하나님이 때가 되니까 이런 좋은 때를 주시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때가 되면요, 하나님이 영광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때를 생각하시면서 어려움을 잘 극복하며 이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제가 또 이렇게 너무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아서 여러분 각자 말씀 통해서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성도 여러분, 좋은 일은 언제 온다고요? 뒤에 옵니다. 할렐루야. 먼저 고난이 있고 후에 영광이 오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예수님이 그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뒤에 오는 하나님의 영광 바라보며 오늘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잘 극복하시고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많은 경우에서 좋은 일은 뒤에 옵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고 현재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잘 극복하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